XRP 사기 유튜브 형들 잘들 아실 겁니다. 이거 형들 옛날에 유튜브에서 많이 떴던 거고 지금도 뜨고 있는 것 같습니다. 빵형 틀어놓고 형들 계속 계속 틀면서 라이브 방송하는 것 같은데 이제는 형들 한글 버전으로 틀어놨습니다. 이게 뭔 말이냐면 형들 엑스알피를 오천 개 혹은 백, 천만, 십만, 백만 개를 이 주소로 보내면 오천 개가 만 개 되고 백만 개가 이백만 개 된다는 그 얘기인데 브래드 갈링하우스 형의 얼굴을 따면서 이렇게 형들께 사기를 치고 있습니다. 여기에 형들 놀아날지 않았으면 좋겠다. 흑반대장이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여기에 당하는 우리 후구 형들, 투구 형들이 없기를 저는 장담하고 있습니다. 제발 이런데 형들 쓸데없는데 어, 우리 소중한 엑스알피를 보내주서는 안됩니다. 엑스알피는 흑대장에게도 절대로 보내줘서는 안됩니다. 그 누구에게도 보내줘서는 안됩니다. 형들, 오직 형들 본인 스스로만 보관하시고 모을 생각만 하십시오.
문제는 뭐냐, 오천칠백 명이나 이걸 보고 있다는 거다. 와.